어, 폴딩 카트를 받기 위해
제 차례야.
어, 폴딩 카트를 받기 위해서는 뭐를 구...
거기 갔다 와야지.
안경? 뭐 다리 하나 만들어서 뭐 해줄까?
정원 씨 얼음도 부탁해요.
어. 토마토 스프가 원래 해장 좋지.
어,
그래서 스파게티도 해장하는 거야, 원래.
어, 그렇구나.
나 서울에 살 때는 스파게티로 해장 많이 했어.
오.
나 광주 가가지고 그거 얘기했다가 미친놈 쳤잖아.
서울, 서울.
애들 맛있게 먹겠네.
너무 작은가? 어, 넘치겠는데?
어,
넘치진 않겠지?
안 넘쳐.
많긴 해.
다 이거 해야 되나? 저쪽에 있다. 안 먹어도 되나?
너무 조금 갖고 왔나?
음. 준아.
잘 맛있어라.
맛이 없을 수가 없다.
어, 맛있대, 형아.
어, 아빠.
바로 무조건. 근처에 안 가서 안 먹어. 올라가지. 어? 응. 다른 집? 응. 뻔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아니 그거 말고 그냥.
아, 유치해.
야, 유치하게 너 때문에 다 해줬어, 아빠가.
물세고.
기포가 올라오고 있어.
지우!
태영이도. 태영아,
씻어갖고 올게.
하얀색이 좋아. 던질까?
저 찍지? 가위가 잘 되더라고. 이런 건 말고.
박서준 어때? 동경동 네. 박서준 어때? 박서준.
없어.
나와라. 월수.
아.
너 운동 게임 하자.
아.
빨리 와.
이거는 둘 다 같이
안 먹지.
안 먹지.
뭔 소리야, 너. 어어어.
엄마, 엄마 그거.
나한테만 그래. 엄마 아들이니까.
어여 나와 앉아. 밥 먹어.
치즈 스틱이야?
아니, 소세지.
아니.
승아 앉아. 밥하고 먹자. 밥 얘네 주면 돼.
오! 오, 맛있어 보여.
언니 이거 비켜.
아, 예쁘다.
엄마가 아빠.
나중에 올라서 해달라고.
다리가 좋아?